새벽부터 첫 차를 타고 공항으로 갑니다. 비가 와서 걱정했는데 비행기 탈 시간 되니까 딱 비가 그치고 날이 엄청 좋더라고요. 역시 럭키걸인가 봅니다. <laughs> 이번 여행에는 에어서울을 타고 갔다 왔습니다.
안 열렸는데?
공항에 너무 일찍 도착했어요.
네.
진짜 짐을 조금 싼다고 싼 건데 오 킬로그램나 되더라고요.
네.
십오 킬로그램까지 가능합니다. 넘으면 추가금 내야 돼요. 체크인을 하고요. 바로 뒤에 있는 신한은행 환전 에이티엠으로 가서 환전한 돈을 찾았습니다.
오 예.
그리고 와이파이 도시락도 찾았고요. 할 거 다 하고 안으로 들어와서 면세품을 찾았는데 이번에 드디어 새로운 카메라를 샀습니다. 영상 열심히 찍어야지. 민트존 탔다고 신났습니다. 다리가 짧은 게 아니고 여기 좌석이 넓은 거예요. 비상구 좌석 맨 앞자리라 진짜 넓었고요.
여러분을 안전하게 모실 에어서울 칠오일
기내식도 먹었는데 기내식 관련된 건 기내식 영상을 참고해주세요.
감사합니다.
옷걸이도 있고요. 컵홀더도 있고요. 충전할 수 있는 유에스비도 있습니다. 제가 갈 때는 민트석, 올 때는 일반석을 탔는데요. 일반석도 앞뒤로 넓고 양옆으로도 넓어서 다닥다닥 붙어서 오는 느낌이 아니었어요. 모니터도 있는데 다른 영상을 볼 수 있는 건 아니고요. 정해진 영상이 나오더라고요. 물 같은 경우에는 한 잔 달라고 하면 공짜로 주시는데 저는 너무 목이 말라서 그냥 사 먹었습니다. 태어나서 처음 나 혼자 해외여행. 다음 영상을 기대해주세요.